주님 감사합니다. 한 가문을 통하여 변화산의 사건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나님 증거되어지길 원합니다. 오직 예수만 낫는 아버지 각각 개인, 개개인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 삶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 팔 절 말씀 한 절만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제자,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니 보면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 이 변화산 사건 말씀 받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 말씀을 오늘 새벽에 정리하면서 아, 내 가문의 일이 변화산의 사건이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어져서 계속 기도하면서 인도 받, 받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이 시내산하고 헬몬산, 보통 헬몬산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말씀 받았던 이 변화산이, 왜냐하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있고 빌, 그 빌립보 지방에 바로 위에 헬몬산이 있어요. 이천팔백 미터 되는 그런 곳인데 거기에는 우상숭배가 많고 거기에 신전이 있고 그런 곳에 바로 높은 위에는 헬몬산, 여기에 어, 변화산, 변화산이라고들 얘기합니다. 여기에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올라갔어요. 저는 여기에서 시내산, 헬몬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 봤어요. 시내산은 모세가 올라간 산이지만 이, 이 헬몬산, 변화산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올라간 산입니다. 그리고 시내산에는 모세만 있지만 헬몬산에는 모세와 엘리야 또 예수가 있고요. 시내산에는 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구름이 다 똑같은 게 임했는데 거기에서는 큰 두려움이, 율법 속에 율법에 하나님의 말씀을 임하는 그 율법이 엄청난 두려움을 가져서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시내산에는 지켜라, 이 율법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헬몬산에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헬몬산에는 들어라. 그의 말을 들어라. 예수가 하나님이다. 예수의 말씀, 예수가 말씀이다. 이 말씀을 예수를, 예수를 드러내는 그 사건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예수가 드러나는 사건을 통해서 성경의 모든 말씀이 예수를 나타내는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이다. 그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헬몬산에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영광, 영광이 임했습니다. 잠깐 베드로가 자다가 깨가지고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 예수님이 보여서 엉겁결에 외칩니다. 내가 여기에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면서 그 장막절에 그 영광을 기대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모세와 가장 원했던 그 물을 주관했던 물때, 물로 물에 의해서 물소 안에 들어갔지만 살아났고, 또 물에 의해서 이 기적을, 홍해의 기적과 홍해의 기적을 누렸고, 또 반석을 치는 사건으로 인해서 이 물의 사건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고, 모세는 물과 많이 흡사하죠. 그런데 엘리야는 불로 얘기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불의 말씀, 불로 연상되는 불로 해서 사람들을 태워 죽이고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 위에서는 모세와 엘리야, 예수가 있었고, 또 밑에서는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지는 귀신 들린 아이가 있었습니다. 밑에서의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또 위의 상황으로, 위의 상황을 또 밑에 있는 이 영적인 배경을 가지고 또 아래에 있는 것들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거기에서 보니까 이 밑에 상황에서 제자들이 올라가지 못한 이 제자들이 병을 고치지 못해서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이 패역한 세대야 하면서 혼을 내시잖아요. 이 패역한 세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이 말씀이 내 삶으로, 하나님의 믿음이, 이 말씀의 믿음이 나랑 연결되지 않고 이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 하면서 많이 화내시고 역정내시는 그 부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위에 시내산에서는 또 어, 율법이 주어지지만 변화산에는 아들이 계시되어졌고 예수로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헬몬산은 고난이, 고난을 또 십자가를 먼저 예표하는 그 영광이잖아요. 이 뒤에 십자가 사건이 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장면이 있는데 왜 변화산 사건이 십자가 앞에 있을까? 이거는 앞으로 올 이 십자가는 영광이다. 하나님의 영광이고 고난이 아니다. 이것을 먼저 보여주기 위한 사건이라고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고난이고 아픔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다. 그건 영광이고 그건 빛이고 그거는 부유함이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이 변화산에서 이 사건들을 얘기해주고 있다고 보였습니다. 변화산의 사건, 어, 이제 우리 가문에 대해서 이 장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개개인의 영적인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셔서 가셨는데 병원에 갈 때 그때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 므낫세 왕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히스기야 왕이 한 번 더 내, 나에게 생명을 더 연장시켜 달라고 했을 때 므낫세 왕을 낳았습니다. 십오 년 연장하면서 과연 이게 행복이겠냐? 과연 이게 응답이겠냐? 이 므낫세 왕으로 인해서 남유다는 멸망하는 그 기초석이 되어졌거든요. 과연 그것이 행복일까? 저는 이 말씀을 받으면서 만약에 어머니가 살아서 건강하게 다시 되돌아오고 우리와 같이 삶을 같이 한다면 다시 예전의 모습처럼 치료하고 보내면 또 다시 예전의 모습 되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어서 왔거든요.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아 이제 돌아가실 거구나 해서 왔는데 살아서 계속 매일매일 예배드리면서 힘먹고 또 음식 조정하고 이렇게 해서 또 나가면 또 제자리 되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어졌어요. 과연 살았다고 해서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침대에서 떨어지는 바람에 갑자기 일주일, 이주일 사이에 어 이렇게 주님 품으로 갔습니다. 어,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한 삼 일 전쯤에 이 피가 응고된 이 경, 뇌경색 이 피가 응고된 것이 딱 숨골에서 멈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게 무슨 메시지가 있다. 하나님이 지금 하신 말씀이 있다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카 영문이를 내려오게 하고 또 우리 올케 언니를 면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마음 감동 주셔서 면회 갔는데 바로 돌아가시기 하루 전에 우리 올케 언니 딱 면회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급격히 안 좋아져서 그날, 그 다음날 열두 시 전에 돌아가신다고 한 게 두 시 사십오 분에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께서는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어, 우리 올케언니가 우리 김민자 목사님께 가서 무슨 얘기를 할까요? 했을 때 다른 얘기 하지 말아라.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가셔야 됩니다. 이 얘기만 하고 사랑합니다. 이 얘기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올케언니가 가서 손을 꼭 잡고 똑같게 얘기했대요. 그리고 어머니 사랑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나오는데 어머니 얼굴이 너무 평안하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 얼굴이래요. 그래서 나오면서 우리 조카한테 얘기를 했대요. 어머니 왜 이렇게 얼굴이 평안하냐? 너무 평안하다. 놀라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다음 날이 돼서 이제 열두 시 전에 돌아가신다고 해서 우리 가족들은 다 모였어요. 우리 형언니도 오고 형언니 또 왔다가 가, 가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제 봤으니까 할머니 얼굴 봤으니까 이제 가라 해서 이 부부는 보내는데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혼나기 시작했어요. 우리 형부한테 한 몇 시간 되는 그 시간에 엄청 혼났거든요. 근데 제가 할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번이 마지막 기회니까 자꾸 오빠를 살린다고 해서 갔는데 넌 죽여서 왔다. 오, 오빠가 살았으면 자기네도 예수 믿을 건데 교회 갔을 건데 오빠를 죽여서 왔다 해서 이거는 한번 얘기해야겠습니다. 한, 지금까지 한 번도 얘기 못했으니까 이거는 얘기해야겠습니다. 하면서 오빠가 예배를 드리면서 차츰차츰 나아졌던 거. 그리고 우리 아버지 제사 때마다 이게 암덩어리가 커지고 불안해하면서 이 영적인 일들이 있었던 거. 마지막에는 네가 아버, 오빠 손을 잡고 제사 지내면 오빠 죽습니다 얘기할 때 오빠는 아 그러면 더 이상 이런 얘기하면 내가 밖에 나가서 목매달아 죽겠다 할 정도로 오빠가 그렇게 돼서 더 이상 얘기를 못했다. 그렇게 해서 악화돼서 육지에 올라가서 방사선 치료받으면서 이제 돌아가실 때 우리 사위가 가서 병문안 가면서 기도해 드리는데 예수님 얘기만 나오면 오빠가 눈, 눈이 뒤집어졌더라. 그렇게 해서 저는 놀랐다고. 아, 우리 오빠가 예수 믿은 게 아니었구나. 예수님이 영접 안 됐구나 해서 급하게 그날 비행기를 예약해서 올라갔고, 올라가는 사이에 중환자실로 자꾸 병원에서는 빨리 가야 된다 했지만 가지 말라고 내가 갈 때까지 기다리라고 해서 도착하자마자 오빠에게 예수님은 영접을 시켰습니다. 그때 오빠 진짜 그때에서야 이 제사 부분, 이 부분을 내려놓으면서 진짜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계속 끝까지 들었어요. 마지막 기회니까 한 번만 이 얘기를 끝까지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끝까지 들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형부가 하는 말이 질문이 있대요. 근데 올케가 믿음이 있냐 없냐 너무 궁금하대. 제사를 안 지내고 싶어서 교회 간 거 아니냐 이렇게 듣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만 알 수 있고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생, 교회 다닌다고 해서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그 안에 예수 생명이 들어가야만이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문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우리 가문은, 우리 시집 가문은 제사를 서른여섯 번 하다가 스물네 번 하다가 제가 갔을 때는 일 년에 열두 번 했다. 근데 되는 일이 없었다. 하는 것마다 꼬이고 안 되고 재앙과 저주 속 안에 있었고, 그러다가 한 십 년 지난 후에 우리 신랑이 이 제사를 끊었다. 그때부터 우리 집안이 진짜 되어진, 되어진, 겨, 그 겨, 되어졌다. 엄청 어려웠었는데, 그러면서 우리 집안은 왜 제사를 끊었냐? 너무너무 힘들어서, 제사가 이 귀신의 역사가 너무 힘들어서 예수 믿은 그 결과가 제사를 끊은 거다. 올케 언니는 왜 제사를 끊었냐? 영혼이 살리기 위해서 끊었습니다. 이 한마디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막상 돌아가시려니까 또 아들 내외를 불렀어요. 이제 진짜 돌아가실 거니까 또 와라 해서 이제 뵙고 나서 중환자실 앞에서 잠깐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형부네와 이 동생네가 막 공격을 해서 이런 얘기를 했다 하니까 아들이 막 화내는 거예요. 왜 그런 얘기를 하냐. 이 영적인 얘기는 아무도 알아들 수 없다. 이성적인 얘기만 해라. 객관적인, 어머니가 실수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를 했습니다. 예수 얘기는 이거는 과학보다 더 정확한 거다. 영적인 것은. 이거는 사람들이 싫어해도 돌에 맞아도 예수 얘기는 해야 된다. 나는 그런 확신이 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나는 이 얘기를 할 것이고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나는 삶의 증인이니까 그대로 얘기해야 된다. 그들도 알아야 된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다. 어머니 돌아가시면은 우리 평생 못 볼 수도 있다. 하지만 이번이 기회다. 나는 얘기했고 또 기회가 되면 얘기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머니 돌아가시기 직전에 형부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 식당에는 목사도 오고 스님도 많이 온다. 목사는 돈 많이 번다.
돈 안 버는데 그, 그거는 돈 많은 버는 목사들은 일부 십 퍼센트도 안 되고 나머지는 다 가난하다. 완전히 가난해서 맞벌이 안 하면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이다. 그러니까 안 믿어요. 아니다고. 자기가 본 목사는 다 잘 산다고. 그러면서 형부가 한마디, 한마디 한 게 저한테는 가슴에 꽂혔어요. 그들이 와서 맛있는 것 먹고 자기가 튀겨준 이 음식이랑 이렇게 먹으면서 한마디도 예수 얘기는 안 했다. 한마디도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얘기 들어본 적이 없다. 음식에 대해서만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 나름대로 아, 이 기도 제목을 붙잡았어요. 이게 한 사람 우리 형부에 대한 메시지, 또 우리 아들. 우리 아들은 그렇게 하면서 장례를 치르는데 불교식으로 했잖아요. 하면서 끝까지 기도했어요. 이 절하지 않고 저랑 우리 형언이랑 둘이서만 끝까지 서서 기도하고, 아, 이게 툭 던진 말이 그 아이한테는 비수가 꽂혀서 되어졌구나. 이 아이는 항상 사람들의 비율을 잘 맞춰요. 장인집이나 장모집, 장모집 갔을 때도 항상 그들을 위해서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면서 넙죽넙죽 절하고 또 그들이 원하는 거 다 해주고 한 번도 신앙 고백을 해본 적이 없어요. 미움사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신앙 고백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문이랑 우리 형언이랑 저랑 우리 신랑이랑 우리 큰언니랑 다섯 명이서 우리 일폰날 그 밤을 새웠어요. 어머니 상 앞에서 같이 술 마시고 얘기하면서 지나간 거 얘기하고 그러면서 오해다 풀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우리 큰언니가 딱 한마디를 하는데 우리 형언니가 큰 힘이 돼서 십 년 먹은 체증이 다 풀렸대요. 우리 큰언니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 태규 씨 너무 싫어했다. 왜냐하면 우리 가문은 우리 집안은 다 똑똑하고 이쁘고 잘난 집안인데 우리 동생 데려가서 그렇게 학대하고 고난, 고통을 주니 너무 미워했다. 근데 이 얘기가 우리 아들한테는 정말 이게 큰 기쁨이었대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해준 거에서 그러면서 위로를 받았고, 우리 큰언니에 대해서도 자꾸 또 장례 치르고 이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또 목사님께서 일포 때 우리 성도님들이랑 같이 장로님들이랑 오셔서 기도할 때 우리 형부 안에 있었던 그것이 확 드러났어요. 드러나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서 아, 우리 조카와 우리 올케 언니가 억울한 일을 당했구나. 이것이 보여질 만큼 그 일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일이 없었으면, 드러나는 일이 없었으면 우리 올케 언니가 장례식장에도 안 오고 이건 이상한 여자로 되었을 건데 모든 것이 그 다음 날까지 밝혀졌어요. 아, 이런 사람한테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그 장례식장 갔다 오면서 저희, 저희 집에서 우리 영문이 데려다가 밥을 먹였거든요. 밥을 먹이고 공항에 데려다 주면서 그 얘기를 듣더라고요. 예수가 어떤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호와 증인과 우리 기독교가 뭐가 틀려요? 해서 가는 한 삼사십 분 기간에 처음으로 복음을 얘기했습니다. 처음으로 복음을 얘기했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오셨는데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당신이, 하나님이신 당신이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걸로 끝나지 않고 성령 하나님이 되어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 이것이 보혜사 성령이고 우리 함께 하시는 증거다. 그리고 고난이 고난이 아니다. 장례식장이 봐서 알겠지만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우리를 위협하지 못했다. 순간순간 하나님이 이겨내게 하셨고 또 역전되게 하셨고 그 일들이 계속 너도 받지 않냐. 인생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기억해라. 기억했으면 좋겠다. 사람의 말로 변화시키고 그 사람을 설득시키려는 것, 그, 그렇게 하지 말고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상황을 역전시켜버린다. 이것이 비-, 기도의 비밀이다. 그리고 사단의 존재는 분명히 있다. 눈에 안 보이는 그 일들이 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영문이랑 우리 형언이네 내외랑 우리 신랑이랑 다섯 명이서 밥을 먹으면서 제가 아이들이 오면 꼭 식전 기도를 하거든요. 제가 기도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이 날이 평생 기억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이 장래가 이 아이들의 인생에 평생 잊혀지지 않는 그 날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데 진짜 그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일이 일어나고 이 일이 변화산의 사건이었구나. 이 변화산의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평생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 말씀처럼 평생 그 산에서 주신 말씀 이것을 기억하면서 베드로가 변화되었고 그 야고보가 순교되었고 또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끝까지 쓸 때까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말씀으로 증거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야고보의 첫 순교, 이 잔을 첫 번째 마신 사람이 사도 요한, 사도 야고보였지만 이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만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니의 죽음이 정말 죽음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일이었구나. 그리고 전부들 가족들 다 가고 어머니 시체 앞에서 이게 심장 멎었다는 삐 손이 손, 소리 나면서 식구들은 울다가 이제 갔어요. 나가고 간호사가 나가달라고 해서 제가 어머니 머리에 손 얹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어머니를 구원시키기 위한 그 방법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 방법이 정말 저에게는 감사이고 감사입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습니다. 참 감사가 되어지더라고요. 이거 섭섭해요. 어머니 이름을 부를 수 없다는 게. 다시는 어, 어머니의 그 유쾌한 성격, 그 지혜로움과 그 당당함, 그 모든 것들이 있는데 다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없다는 것이 섭섭하고 슬프지만 변화산의 사건 이것처럼 아, 평생 가슴에 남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또 우리 가문, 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하나님의 다시 하실 그 일들이 있어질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소원이 살아있을 때 우리 언니한테 사십구 제가 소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십구 제이고 제사 사십구 제까지만 하고 제사는 끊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우리 언니랑 동생이 이것을 딱 언약으로 붙잡고 사십구 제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분명히 귀신의 역사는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제게 또 복음 전할 기회를 주시겠구나. 그러면서 사십구 제 십일 일 날 며칠 날 며칠 날 이렇게 했는데 이 귀신의 역사가 귀신의 역사가 이 고난이 부여함으로 가문에 하나님 역전시키는 그 일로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변화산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나에게 어떠한 변화산 사건이 있는지요. 평생 잊을 수 없는 사건. 제 평생에 잊을 수 없는 그 죽음의 사건들이 몇 명이 있거든요. 그 중에 우리 오빠의 장례 치르는 그 사건, 가문의 영적인 흑암이 꺾이고 제사를, 제사와 명절, 이 절기 명절을 완전히 없애는 그 시작이 우리 오빠의 장례식이었고, 요번에 우리 어머니를 통해서는 정말 오랫동안 있었던 서로 억눌려 있었던 그 멍에를 풀어주는 그런 장례였으라고 저는 보아졌습니다. 각각의 변화산 사건이 인생에 평생에 한 번쯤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남들은 슬픔이고 아픔이지만 기쁨이고 영광이고 정말 오직 예수만 남더라 하는 그 영광의 변화산 사건이 우리 각각 가문에게 개인에게 있었 수 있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각각의 하나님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는 한 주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다른 장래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냥 장례로 끝나지 않게 하옵소서. 평생 잊혀지지 않는 그 장례가 되어지게 주님 캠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